안녕하세요. 월평균 250만원의 프로토 강사 프로토 재테크입니다. 저는 온라인에서 블로그와 유튜브를 통해 진짜 찐 도움이 되는 정보만을 전달해드리고 오프라인에서는 프로토 베팅법 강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또다시 시즌 9의 미션을 성공했습니다. 최근에 계속 구독자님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려서 너무 좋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빵빠레 한번 듣고 오시죠. 3차 도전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조합 경기가 적중되어 41,300원 수익을 냈습니다. 이로써 시즌9의 전체 순수익 10,300원을 기록하며 기분 좋게 시즌 10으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보이시는 이것은 3차 도전에 실제 구매한 사진입니다. 구독자님들의 당첨 사진을 저에게 보내주시면 방송에서 기쁜 마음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62회차가 끝나고 63회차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잠시 후 유료로 강의하고 있는 프로토재테크 강의 성적도 그래프와 함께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구독자님께서는 63회차 8월 9일 저녁 9시 50분에 마감하는 경기들을 보고 계십니다. 보시다시피 새벽 경기가 너무 없어서 오늘은 추천 경기가 없습니다. 바로 이어서 62회차가 끝나면서 1회부터 62회차까지 유료 강의를 하고 있는 프로토재테크 수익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그래프와 같이 62회차에서도 꾸준한 수익이 발생하면서 이번에도 계속적인 우상향 그래프를 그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1회부터 62회까지의 누계액입니다. 1회부터 62회까지 총 순수익 금액은 1,742만 3천원이고 월평균과 1알로 환산한 수익 금액은 월평균 238만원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 잠깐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저는 요즘 구독자님들께서 우리 방송을 통해 다양한 방식으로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도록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곧 해외 축구의 리그가 시작됩니다. 그러면 해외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 우리 방송에서 새로운 베팅법을 시연할 예정이니 많은 성원 바랍니다. 우리 프로토재테크 방송은 앞서 보셨다시피 구독자님들과 함께 목표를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방송의 오직 단 하나의 유일한 목표는 구독자님들의 수익 실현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이렇게 금액 조절은 자연수의 증가로 베팅을 계속해 나갈 것이고 순수익 금액이 발생하게 되면 이번 시즌은 종료되고 다음 시즌으로 또 넘어가게 됩니다. 또한 우리 방송은 가급적 매일 오전에 업로드해 드릴 것입니다. 저녁부터 새벽까지 있었던 경기 결과를 알려드리고 구독자님들이 프로토 구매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실 수 있고 일상에 지장을 주지 않도록 이렇게 매일 저녁 9시 50분에 마감하는 경기에서 새벽까지 하는 경기만을 선택하여 진행할 것입니다. 만약 경기의 수가 충분하지 않을 경우 베팅을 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이 방식은 기존의 방식보다 직관적이라서 따라하기 쉽습니다. 구독자님들과 시청자님들은 제가 정해드린 대로 따라와 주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그리고 참여하시면서 느낀 점이나 좋은 경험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에게 이메일로 사연 보내주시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어떠셨나요? 이 방송과 함께 여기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프로토 재테크를 함께 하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